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미국의 투자가 워렌버핏 회장. 그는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 도중 기자가 제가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지 추천해 주세요 라고 던진 물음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가장 현명한 투자는 바로 당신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에 대한 투자 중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하나 콕 집어주었습니다. 글과 대화로 더 잘 소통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이 기술을 익히면 당신의 가치가 최소 오십 퍼센트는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안녕하세요. 소확성입니다. 오늘은 모든 소통의 기본이 되는 글쓰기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내용은 대한민국 대표 글쓰기 코치 송숙희 작가의 콘텐츠 송숙희의 돈이 되는 글쓰기를 참고했습니다. 작가는 이러닝 콘텐츠와 저서를 통해 쉽고 빠르게 이기는 글을 쓰는 비법, 글 잘 쓰는 사람들의 진짜 습관, 무엇이든 팔리는 돈 버는 글쓰기 등 글을 잘 쓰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작가는 이 모든 것에 앞서 글을 잘 쓰기 위해 선행되어야 할 것을 별도로 제시합니다. 글은 읽기, 쓰기, 말하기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글을 잘 써야 하는데 글쓰기는 읽기로 시작되고 읽기로 진행되고 읽기로 마무리됩니다. 즉, 쓰기와 말하기를 잘 하려면 잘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읽기 전문가인 스티븐 크라센 교수도 글을 잘 쓰는 유일한 비결은 읽기라고 단언합니다. 많은 책을 읽으면 복잡한 이슈나 텍스트를 이해하는 능력이 길러지고 어떻게 글을 쓸지에 대한 감수성도 길러집니다. 또한 책을 탐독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과 대충 훑고 넘어갈 부분을 판단하는 전문적인 식견을 갖추게 되는데요. 이러한 식견이 글을 쓸 때 그대로 발휘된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크라센 교수는 잘 읽는 능력은 훌륭한 문장력, 풍부한 어휘력, 고급 문법 능력, 철자를 정확하게 쓰는 능력을 갖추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읽기는 쓰기 전반에 걸쳐 반드시 요구되는 핵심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읽어야 읽기 능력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속독법이라도 배워야 하는 걸까요? 사실 글쓰기에는 읽는 것 자체보다 어떻게 하면 읽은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작가는 여기에 집중할 것을 권하면서 무엇이든 읽고 내 것으로 만드는 그만의 방법을 소개합니다. 일삼칠 법칙이라고 이름 붙인 이 방법은 읽은 내용은 반드시 출력 행위를 통해 어떻게든 머리 밖으로 꺼내는 행동으로 이어져야만 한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책이나 자료를 한 종류씩 읽을 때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출력하되 기억이 살아있는 칠 일 안에 출력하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출력 행위는 말하며 기억하기입니다. 읽은 내용에 대해 주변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기억이 강화되고 내가 읽은 내용에 대한 스스로의 이해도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쓰면서 기억하기입니다. 읽은 것을 글로 쓰게 되면 기억하고 있던 내용에 정보를 더하게 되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생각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세 번째는 행동으로 옮기기입니다. 읽은 내용의 일부라도 내 실제 행동에 반영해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생각과 정보만으로 남겨져 있는 것과 내 삶에 어떤 식으로든 적용해보는 것은 진짜 내 것과 아닌 것의 차이가 됩니다. 일삼칠 법칙을 압축해서 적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책을 읽고 리뷰를 쓰면서 북러거에 도전하기입니다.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한 생각과 느낌, 의견을 쓰는 리뷰는 소셜미디어 콘텐츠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리뷰는 읽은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고 읽기 능력도 기르고 글쓰기 연습도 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읽을 시간이 없다면 글 쓸 시간도 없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소설가 스티븐 킹의 말입니다. 글 쓸 시간은 읽는 시간에서 나옵니다. 읽을 시간이 없으면 글 쓸 시간이 없고, 글 쓸 시간이 없으면 생각할 시간이 없으며, 생각할 시간이 없으면 성공할 시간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지와 영상으로 대체되고 누군가 대신 들려주는 것에 점점 더 익숙해져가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고 쓰는 것을 외면하다간 진정한 소통의 기술을 잃어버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깊이 있는 소통과 가치 있는 삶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읽고 쓰는 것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 어떨까요?